당신하고 나하고 만난 지도 어느덧 5년이 넘었다. 슬슬 결혼 이야기도 해야 하는데 당신 부모님도 뵙고 싶고 우리가 사귀면서 아직까지 부모님 한 번 못 뵈었잖아. 철저히 우리 사이를 숨기면서 말이야. 나도 그렇지만 당신도 별로 보여주고 싶어 하지 않은 눈치고 그런 이유라도 있는 거야?
이유라기보다는 그냥 당신이 나를 숨기는 듯한 눈치여서 나도 굳이 우리 부모님까지 안 가도 되겠다 생각한 거지. 내가 그러려고 그런 거는 아니라고. 연애에서 간단하게 끝날 거라고 생각해서 말 안 한 건데 우리가 결혼까지 생각하게 될 줄은 정말 몰랐다.
내가 항상 징크스 같은 게 있는데 부모님한테 보여드리면 그 결혼은 깨지는 것 같더라고. 당신한테 지난 여자 이야기하는 건 조금 미안한데 걔 만나면서 상견례 자리 갖자마자 헤어졌어. 우리 엄마한테 뭔가 있는 것 같더라고. 당신도 이번에 우리 가족 만나면 직업은 말하지 마.
직업? 왜 굳이 말을 하지 말아야 돼? 당신 어머님이 직업 가지고 뭐라고라도 한단 말이야? 상견례 자리에서 직업을 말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거는 맞는데 우리 엄마가 직업을 조금 많이 따지거든. 그거 가지고 장난치고 할 수도 있으니까 굳이 꺼내지 마. 내가 알아서 커버해 줄 테니까 조용히 밥만 먹고 가면 될 듯.
에이, 그래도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앞으로 우리 가족이 될 사람들인데 무슨 일을 하는지 정도는 알아야지. 그걸 모르면 우리가 가족이야? 남이지.
천천히 알아가면 되는 거야. 급할수록 상황이 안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당신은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될 듯 싶어. 지금까지 나랑 만났던 여자들이 직업 말하고서 차였거든. 그 이유가 뭐겠어? 우리 엄마가 많이 본다는 거지. 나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당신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하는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 잘 들어줬으면 한다.
그거야 뭐 어렵지는 않은데 아무튼 알겠어. 상견례는 어디서 하는 게 좋을까? 내가 아는 유명한 한식집 있는데 거기서 하는 게 좋을까?
거기도 좋지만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식당 있거든. 그곳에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우리 엄마 건강 상태가 별로 좋지 못하다 보니까 먹는 게 많이 없거든. 그런데 입맛 하나는 까다로워서 요즘 맛있는 음식들을 찾아다니면서 먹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래, 그러면 당신이 상견례 위치 잡아서 나한테 말해줘. 우리 가족 모시고 거기로 갈 테니까 말이야. 당신만 믿고 기다리고 있을게.
그래, 내가 다시 연락하도록 할 테니까 기다리라고.
상견례를 마친 그 다음 주.
예비 며느라, 내가 너희하고 상견례를 했지만 결혼을 허락했다는 건 아니야. 너도 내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고 있지? 그래도 말귀 하나는 잘 알아들으니 이해했을 거라 믿는다.
네, 상견례를 했고 결혼 날짜까지 잡았잖아요, 어머님. 저번 주에 저희 부모님 있는 자리에서 언제 결혼하지에 대해 물어보고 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면 당연히 결혼하는 걸로 알죠.
너 우리 아들 의사인 거는 알고 있는 거지? 서울대 보내려고 내가 들인 돈만 10억 원이 넘어. 그런데 너는 별로 좋지도 않은 직업 가지고서 우리 아들한테 시집 온다는 게 수지타산에 안 맞잖아. 너도 그에 상응하는 뭔가를 줘야 하는 게 맞는 거고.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예비며느라.
에이, 그래도 어머님 제가 남편을 사랑해서 결혼하는 건데 그렇게 금전적인 이득을 따지고 하는 건 아니죠, 어머님. 사랑하는 사이에 그렇게 돈으로 엮이고 생각하면 나중에 정말 힘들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너가 어떤 녀석인 줄 알고 우리 아들을 넘겨줘. 우리 아들하고 결혼하고 싶으면 한 달에 1,000만 원씩 줘? 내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 줄 알아? 너 같은 여자애들이 우리 아들하고는 수준이 안 맞다는 거지? 사실 1,000만 원도 싸게 먹힌다는 거야.
1,000만 원이요? 어머님 사랑을 돈으로 계산하는 게 정말 이상하다고 생각하시지 않나요? 아니면 지금 이게 맞는 상황이라고 보시나요? 저는 아니라고 보는데요. 다시 정정해주세요.
정정하기는 대체 뭘 정정하라는 거야? 너가 우리 아들보다 수준 낮은 여자라는 건 이번 상견례를 통해서 확인되었는데 너가 더 잘났다면 분명 직업에 대해서 말을 했겠지. 보통 부모들은 자기 자식 자랑하는데 바쁘거든. 그런데 너는 그런 한마디도 없이 지냈다는 거야. 그러면 뭐겠어? 너가 훨씬 못났다는 거지.
그래도 그렇지 어머님 1,000만 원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저희가 무슨 사회적으로 만나서 서로 계약하는 것도 아니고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사랑하려면 돈을 주라는 게 이게 맞는 상황이라고 보시나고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너가 아니라고 본다고 해도 우리 아들 데려가려면 1,000만 원을 줘야 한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야. 왜냐면 결혼하기 위해서 너는 나를 설득해야 하거든. 그 설득 비용이 매달 1,000만 원이라는 건데 설득할 수 있으면 하던가 아니면 파혼하던가. 나를 오로지 돈으로만 설득할 수 있지.
어머님이 그렇게 원하신다면 저는 파혼할게요. 저희 집안이 돈이 그렇게 없는 것도 아닌데 어머님이 1,000만 원을 요구하시는 것부터가 마음에 안 들어요. 제가 누군 줄 알고 그렇게 하는지도 의문이고요. 사람을 오로지 돈으로만 보는 가족하고는 결혼할 수 없어요.
우리 아들이 지금까지 만났던 여자애들이 다 하나같이 하는 말이야. 돈이 없으니까 내 자세를 핑계를 대면서 내가 잘못되었다고 하지. 너도 똑같은 사람이고 결국엔 파혼할 사람이었다는 거야. 그래, 잘했어. 우리 아들하고 연락하지 말고 앞으로 잘 지내거라.
그 사람하고 연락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저희가 업무적으로 엮여 있어서 무조건 봐야 하거든요. 어머님이 저를 뭘로 생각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래봬도 저 당신 아들하고 같은 병원 다니는 의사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제가 의사라는 사실을 말이에요.
뭐? 예비 며느리 너가 의사였어? 그러면 빨리 나한테 말하지 그랬니? 그렇지 않아도 그래 보였다니까 그래. 1,000만 원 달라는 거 내가 없었던 일로 할 거니까? 너도 오해하지 말고 그냥 나한테 돈 안 주는 걸로 해라. 내가 사람 하나는 잘 본다 했더니 확실했구만 아주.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어.
의사라고 하니까 이제 와서 태세 변환하는 건 뭔가요? 어머님 아니 아줌마, 저 이제 당신 집안 며느리 안 할 거예요. 남자친구하고도 그냥 좋은 직장 동료로 남으려고요. 결혼하려고 했는데 아줌마 때문에 파혼한다고요. 아줌마 아들한테 직접 전해주세요.
아니, 처음부터 의사 양반이라고 말했으면 내가 대우해주고 했겠지. 예비 며느리 너가 처음부터 나한테 거짓말치고 한 거는 문제가 안 된다는 거야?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봐라. 다 똑같이 했을걸. 나한테만 뭐라고 하는 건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이 똑같이 한다고요? 1,000만 원씩이나 달라고 그럴까요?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저기요, 아주머니. 당신은 좋은 며느리 얻는 걸 당신 발로 걷어찬 거예요. 조용히 집에서 잠이나 주무세요.
그건 안 된다, 제발. 오늘 있었던 일은 없었던 일로 해주거라. 그동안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 거야. 부탁이다, 예비 며느라.
차단할게요. 수고하세요, 아줌마.
남자친구의 요구대로 저는 끝까지 직업을 숨기고 있었고 그러자 예비 시어머님은 저에게 매달 1,000만 원씩을 요구했습니다. 잘난 자기 아들하고 결혼하기 위해서는 그 정도 돈은 받아야 된다는 심보였던 겁니다. 뒤늦게 제 직업을 공개하자 당황한 듯 미안하다고 소리쳤지만 상황은 이미 늦어버렸고 결국 파혼을 선언하였습니다. 만약 제 직업이 좋지 않았더라면 더 많은 요구들을 했을 게 분명해 보였습니다. 직업이라는 게 정말 좋으면 좋지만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필요한 걸까요? 저는 그 아줌마가 저희 심기를 건드리면서 선을 제대로 넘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부부가 생활하는 데 있어서는 서로의 사랑이 중요한 거지 직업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파혼한 것에 대해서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내가 우리 집 며느리 하나는 정말 잘 뒀다, 잘 뒀어. 어떻게 이렇게 좋은 집을 해올 수가 있어. 네 덕분에 내 아들이 혼수를 해왔는데 신혼을 이렇게 시작하는 어디 있겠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머님. 결혼하고 나서 처음 신혼집으로 이사한 날, 저는 정말 이게 꿈인가 할 정도로 좋았어요. 아직까지 은행 빚은 있기는 한데 그게 뭐 되나요? 저희가 주인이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
그러게 말이야. 나도 우리 며느리 덕 좀 보겠어. 그동안 우리 집안이 돈 때문에 허덕이고 있었고 사실 이번 결혼도 돈 때문에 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런데 너가 정말 흑기사처럼 떡하니 나타나서 우리 아들을 구원해주는데 어찌나 행복하던지 모르겠다. 너가 인성적으로 뛰어난 것도 맞지만 돈도 참 많아서 좋아.
에이, 어머님 저도 월세살이하고 전세살이 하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돈 나갈 거 나가면서 꾸준히 돈을 모으는 게 정말 힘들었다고요. 이제는 내 집 마련도 했으니까 돈을 더 세이브할 수 있어요. 앞으로 더 좋은 집을 사기 위해 열심히 일해야 할 거예요.
그래, 우리 며느리가 그동안 많은 고생을 해왔구나. 덕분에 우리 아들도 돈 모으면 나갈 곳이 많이 줄었어.
열심히 모아서 서로를 위해 쓰면 얼마나 좋겠니? 그러면서 네 시어머니도 알뜰히 챙기고 하거라. 나는 너가 잘할 거라고 믿고 있다, 며느라.
어머님도 당연히 챙기고 그래야죠. 제가 뭐라고 저는 이제 결혼도 했으니까. 저를 위해서 쓰는 것보다는 가족이 최우선이에요. 제 생각은 달라질 게 없다 이 말이에요, 어머님.
너가 그렇게 말해주니 나는 너무 고맙구나. 내가 오랜 세월 동안 살아오면서 너무 힘들었어. 먹고 싶은 거 제대로 못 먹고 하고 싶은 거 제대로 못하고 우리 아들 키우기도 벅차서 돈만 쓰고 그랬는데 우리 예쁘고 착하고 돈 많은 며느리 얻어서 호강하는구나. 앞으로도 잘 부탁하마, 며느라.
그래요, 어머님 혹시 이번 주 시간 괜찮으실까요? 다른 건 아니고 어머님이랑 백화점 가서 쇼핑 좀 하려고 하는데 이제 봄 시즌도 돼서 옷도 좋은 거 많이 나오는데 겸사겸사해서 쇼핑도 하고 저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그게 정말이니? 너가 사고 그러는 거야? 그런 거라면 나는 정말 오케이고 좋다, 며느라. 우리 며느리 최고야, 최고. 아주 좋은 것들만 나한테 주는구나. 그럼 이번에 현대 최고 백화점으로 갈까? 거기가 비싼 것도 많이 팔고 명품도 많아서 좋아.
그래요, 어머님 그러면 현대최고백화점으로 가요. 원하시는 거 제가 이번에 다 사드릴 테니까 행복한 마음으로 오세요. 어머님 고기 좋아하시잖아요. 스테이크도 썰게 해드릴게요.
어머, 그게 정말이니? 고맙구나, 며느라. 그럼 이번 주 토요일에 거기 가서 한번 보자꾸나.
제가 결혼을 한 시댁은 생각보다 경제적으로 가난한 집안이었습니다. 저는 그 남자를 사랑했기에 결혼하자는 제안을 승낙했고 제가 집을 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집을 해온 것에 대해 이 집안 사람들은 저에게 고마워했고 저도 그에 대한 보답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제 돈을 마치 자기 돈인 것처럼 인식하기 시작했고 점점 선을 넘기 시작하는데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정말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며느라, 다른 건 아니고 이번에 내가 청소기가 고장나서 집 청소를 할 수가 없단다. 이 나이 먹고 허리 숙여가면서 빗자루질 할 수는 없잖아. 너가 이번에 나 청소기 좀 하나 사주면 안 되겠니?
청소기요? 지난번에 어머님 로봇 청소기 사드렸잖아요. 굳이 허리 숙여서 청소 안 해도 알아서 해줄 텐데. 살 필요가 있을까요? 그거 켜두면 집안 모든 곳을 청소해줘요. 굳이 어머님이 나서서 할 필요가 없다고요.
그거는 맞는데 아무래도 자동이다 보니까 내가 해야만 깨끗해지는 구석들이 있단 말이야. 좋기는 한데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다. 무선 청소기 하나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안 되겠니? 내가 인터넷에서 알아보니까 대충 100만 원 정도 하던데.
무선 청소기가 100만 원이나 해요?
유선 청소기 엄청 고급으로 사도 100만 원 안 넘을 텐데. 어머님 너무 무리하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저 요즘에 벌이도 적어서 힘들고 그래요.
에이, 너한테 100만 원이 무슨 큰 돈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러지 말고 하나 사주고 그래야 며느라. 내 평생 소원을 이뤄주는 건 너밖에 없잖아. 너가 안 사주면 누가 사줄 수 있겠어? 우리 아들은 쪼잔해서 이런 거 사달라고 하면 거부해. 너밖에 사줄 사람이 없다 이 말이라는 거야.
어머님이 사고 싶은 청소기 보내주세요. 제가 한번 보고 괜찮으면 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걸 알아두세요, 어머님. 지난번에 명품도 사드리고 가전제품도 바꿔드렸는데 한 달도 안 돼서 계속 이러시면 저도 곤란해요.
그래 며느라. 항상 고마움을 느끼고 있단다. 사이트 보냈으니까 확인해보고 결제해줘라. 고맙다 며느라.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며느라, 오늘 상견례하고 오는 길인데 네 시누이 조금 있으면 결혼한다.
아가씨 결혼한다고요? 지난번에 사귀고 있는 사람 있다는 건 들었는데 드디어 결혼하는군요? 날짜는 언제로 잡았어요?
날짜를 잡고 있는 상황인데 너도 알다시피 우리가 돈이 없잖아. 그래서 너한테 염치를 무릅쓰고 부탁 좀 하려고 해. 너가 그래도 우리 집에서 돈이 가장 많으니까 말이야. 집은 남자 쪽에서 해온다고 하는데 혼수며 결혼식은 우리 쪽에서 하기로 했는데 어찌 돈이 없다. 1억만 좀 너가 만들어주면 안 되겠니?
1억이요? 어머님 제가 1억이 어디 있어요? 집 사고 얼마 전에 어머님한테 이것저것 사드려서 저 가지고 있는 돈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무슨 1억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그러는 거예요.
너가 안 된다면 너희 친정에 이야기해서라도 좀 만들어줘라. 부탁한다 며느라. 그동안 우리가 너한테 잘해주고 했잖아. 빌려주는 거니까 꼭 갚도록 할게. 그러니까 제발 만들어줘.
어머님은 맨날 저한테 이런 부탁만 하신다니까. 알겠습니다. 어머님 제가 한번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 볼게요.
일주일 후
어머님 방금 1억 입금 완료했습니다. 그동안 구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남편이랑 상의한 끝에 구한 돈이니까 소중히 써주세요.
뭐? 우리 아들하고 상의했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설마 너 이 돈 대출받아서 나한테 주고 그런 거니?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지?
맞아요. 어머님이 그렇게 달라고 하시길래 남편 꼬드겨서 남편 이름으로 신용대출 받았어요. 공무원이고 해서 돈도 많이 나오던데요? 언제까지 제 돈을 쓸 수는 없는 입장이잖아요.
너는 왜 네 맘대로 내 아들 이름으로 사채를 쓰고 그래? 내가 언제 너한테 돈 빌려달라고 했지? 우리 아들 이용해서 돈 가져오라고 했니?
며느리 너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영약하구나?
에이 같은 돈인데 왜 그래요, 어머님? 그럼 제 돈 쓸 때는 그동안 왜 뭐라고 안 하셨어요? 좋다고 쓰셨으면서 남편 돈 조금 썼다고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 집에서 남편 내쫓을까요? 그럼 월세 내고 살라고 말할까요? 말만 하세요, 어머님.
아니, 그건 아닌데 며느라. 그래도 내가 말한 게 있는데 너는 듣는 척도 안 하고 그렇게 하니까 내가 서운해서 말한 거야. 우리 아들 쫓는다거나 그런 말은 하지 말거라. 아무튼 1억 고맙다. 잘 쓰도록 할게.
그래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우리 서로 배려하면서 살자고요. 그리고 앞으로 어머님 용돈이며 뭐 사드리는 거 일체 없습니다. 그동안 제가 잘못 생각한 것 같네요.
제가 준 1억이 남편의 돈이라는 사실을 공개하자 시어머님은 저에게 버럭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제가 하는 말들을 듣고 금방 조용해졌고 수긍하는 듯 보였습니다. 시어머님은 그렇게 받은 1억을 남편에게 다시 돌려주고 빚을 갚았다고 하는데요. 처음부터 돈이 필요한 목적이 아니었고 제 돈이 필요했던 겁니다. 이 사건이 있고 난 후부터 저에게 돈 달라는 이야기를 일체하지 않는 시어머님입니다.
은실아, 또 돈을 왜 이렇게 많이 보냈어? 매번 나한테 100만 원이라는 큰 돈을 보내는 거야. 준다면 고맙게는 받겠지만 내가 부담이 크단다. 그러지 말고 그냥 이 돈 너 쓰면서 행복하게 살아.
아니에요, 이모. 제가 지금까지 존재하는 이유는 다 이모가 있기에 가능한 거라고 전 생각해요. 저희 부모님 돌아가시고 이모가 저를 걷어주지 않았다면 저는 이 세상에서 존재하지 않는 사람인걸요? 그러지 마시고 저희 생명의 은인이니까 받아주세요.
또 그렇게 이야기해주니까 고맙다, 은실아. 너 어렸을 때 내가 데려왔을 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 갑작스럽게 내 동생이 죽고 나서 정말 어린 너가 어찌 몰라서 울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안쓰러웠고, 그렇게 하룻밤만 데리고 있자라는 생각을 하고 나서 쭉 데리고 있었으니까 이게 몇 년이야. 그런 은실이가 결혼도 다 해서 나한테 용돈까지 주고 고맙다.
앞으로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다 드릴 거라고요. 저를 딸 그 이상이라고 생각하시고 필요한 거 있으시면 저에게 말씀해주세요. 정말 할 수 있는 거라면 제가 다 해드릴 테니까 말이죠. 그런데 이모 왜 결혼식 때 제 부모님 자리에 앉지 않으셨어요?
에이, 내가 키워주기만 했지 무슨 부모라고 그래. 너를 낳아준 사람은 따로 있는데 내가 그 자리에 앉는 건 실례라는 거지. 오히려 내 동생도 내 행동에 고마워할걸? 걔가 얼마나 까탈스러운 앤데. 만약에 내가 그렇게 했으면 엄청나게 혼내고 욕해고 했을 거야.
그런가요? 저는 엄마에 대한 기억이 많이 없고 이모에 대한 기억만 있어서 이모가 제 엄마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조만간 필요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 내가 너 필요한 순간 있으면 연락할 테니까 24시간 대기하면서 내 연락을 꼭 받거라. 다시 연락할게.
내가 당신 통장을 보려고 했던 건 아닌데 돈 관리를 왜 이렇게 못하고 그러는 거야? 매달 100만 원 이상 빠져나가는 이 내역은 뭐고? 설마 너 내 몰래 통장 하나 만들어서 관리하니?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 사실 당신한테 오래전부터 이야기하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아직까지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있네. 당신도 알다시피 내가 부모님이 없잖아. 오래전부터 나를 키워주던 분이 이모였는데 힘들다는 소식을 듣고 매달 100만 원씩 돈 보내드렸어.
뭐? 가족도 아니고 네 이모한테 100만 원씩을? 자기야, 정신 차려. 너희 이모만 힘든 게 아니라 우리 엄마도 힘들다는 걸 모르는 거야. 왜 이렇게 철 없이 행동하고 그래? 우리 엄마는 그 나이 먹고도 맨날 폐지 주우러 다니는데 그러고도 한 달에 100만 원을 못 번다고.
내가 시어머님 그렇게 만든 것도 아니잖아. 그런데 당신은 마치 내가 그렇게 만든 것처럼 이야기를 한다. 정말 웃기는 사람이구나. 당신 집안 형편은 내가 도와줄 수는 있어도 무조건 도와줘야 하는 건 아니잖아. 왜 그렇게 말을 해?
당신 집안? 너 시댁이 남이라는 말이야 지금? 솔직히 말하면 너는 결혼한 이상 우리 집 식구인데 너희 부모님도 아니고 이모한테 매달 100만 원씩 꼬박꼬박 넘겨주고 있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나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내 부모한테 그렇게 하겠다는 뭐가? 호칭만 이모지 그분은 나한테 부모나 마찬가지야. 당신이 무슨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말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함부로 말하지 마. 나 열받으려고 하니까. 그리고 내가 내 돈으로 그렇게 하겠다는데 뭐. 당신도 어머님이 힘들면 용돈 드리면 되는 거잖아.
내 돈? 그냥 내가 믿고 맡기니까 당신이 관리하는 거지. 솔직히 말해서 그 돈도 내가 관리하는 게 맞는 거야. 어디서 내 돈 내 돈 거리고 있어. 원래 돈 관리는 남자가 하는 게 기본인데 당신을 배려해서 그런 거야. 됐고 앞으로 이모한테 주는 용돈 우리 엄마한테 넘겨. 그래야 집안 형편이 조금씩 나아질 테니까.
그렇게 필요하면 당신이 주면 되지. 내가 시어머님 용돈까지 챙겨야 하는 건데 왜 그렇게 해야 하는 건지 이유라도 한번 들어보자.
이유? 결혼을 했으면 며느리가 시어머님을 챙겨야지. 자기 부모도 아니고 이모를 챙긴다는 게 넌 말이 되냐? 밖에 나가서 네 회사 사람들한테 물어봐. 결혼할 때도 혼주석에도 앉아있지도 않았으면서 왜 이제 와서 부모라고 하는 건지도 참 웃긴다 웃겨. 너가 지금 정신머리가 이상한데 팔려 있어서 그렇지.
혼주서? 이모는 나를 배려해서 그렇게 한 거라고. 죽은 우리 엄마가 거기 앉으면 싫어할까 봐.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싫어하기는 뭘 싫어해. 그냥 네 이모는 너가 주는 100만 원이 달콤해서 그런 거지. 절대 아니라고. 너가 가스라이팅을 제대로 당한 거 같은데 다른 생각 하지 말고 다음 달부터 우리 엄마한테 붙여라. 울 엄마 맨날 허리 아프다고 아주 난리가 났다 난리가. 며느리란 녀석은 못 본 채 하고 손절하는 것도 웃기고. 아니면 네 돈을 내가 관리할 거다.
당신 어머님은 당신이 챙기면 되는 거지 왜 나한테 계속 그렇게 요구하면 나는 당신하고 이혼하는 수밖에 없어. 어디서 나보다 돈도 못 버는 게 가장행세를 하려고 그래. 솔직히 말해서 내가 100만 원 빼도 당신보다 돈 많이 벌잖아. 그게 사실이고 현실인데 당신이 무슨 권리로 내 돈 관리를 해?
그거는 맞긴 한데 그래도 시댁을 돕는 게 맞지. 우리 엄마도 항상 며느리가 용돈 안 준다고 서운해하던데 이게 다 네 이모 때문에 벌어진 일 아니야?
시댁 집안이 아주 용돈 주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구나. 마음에서 우러나서 주는 게 용돈이지. 그렇게 요구한다고 해서 나오는 게 용돈인 줄 알아. 내가 시어머님 용돈 한 번 100만 원 넘게 준 적 있는데 뭐라고 한 줄 알아? 이게 전부냐고 물어보시더라. 반면 우리 이모는 10,000원도 고맙게 받는 그런 사람이야. 어디다가 비교를 하고 앉아있어.
우리 엄마가 표현이 서툴러서 그런 거지. 절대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닐 텐데 당신이 너무 과하게 반응한 거 아니야?
과한 반응. 그냥 당신하고 이혼하도록 할게. 지가 용돈 줄 처지가 안 되니까 나한테 계속 요구를 하는 것 같은데 네 엄마가 나한테 한 달에 200씩 붙이라고 이야기하더라. 그래야 생활이 가능하다나 뭐라나 말을 하는 게. 그 말 듣고 있던 정도 싹 사라졌는데 네 말하는 꼬라지 보니 내가 말하고 싶은 정이 뚝 떨어진다. 그냥 이혼하고 난 이모랑 같이 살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이혼? 아니, 용돈 때문에 이혼하는 건 아니잖아. 자기야, 제발 그러지 말고 우리 집을 좀 더 이해해주라고.
이해 같은 소리 하지 마. 이해는 내가 아니라 너가 해야지. 분명 이모는 나한테 부모 같은 사람이라는 걸 몇 번을 말해. 그런데 당신은 계속해서 자기 엄마만 챙기라는 말을 하는 건지. 네 엄마가 세상에서 가장 착하고 최고지. 그럼 데리고 평생 같이 살아라. 돈도 못 벌고 능력도 없는 남자야.
안 돼. 당신 없으면 그나마 유지되었던 우리 집이 나락으로 떨어지게 될 거야. 제발 부탁할게. 나 이 집 없으면 우리 엄마랑 같이 살아야 돼.
저를 이해해주지 못하는 시댁과는 이혼이 답이었고 저는 결국 행동으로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늦게나마 저에게 잘못했다고 비는 남편의 모습을 보고는 더욱 확신이 들어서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결혼 후 살고 있는 집 제 전세금으로 얻었던 집이라 이혼을 한 후 곧바로 방을 빼겠다고 선언하였습니다. 전 남편은 살 공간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그 할망구와 같이 살게 되었고 지옥 같은 하루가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저는 이모가 사는 거주 공간으로 옮겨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용돈도 드리면서 제가 해드리는 맛있는 음식들을 함께 먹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뭐 별다른 게 행복인가요?
이런 게 행복이죠. 전 남편은 전 시어머님의 구박 속에 지옥 같은 하루를 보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굉장히 통쾌하다는 마음이 듭니다.